안녕하세요. 끝까지 간다 나홀로 민사소송입니다. 이번 영상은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 작성인데요. 제가 총 3번을 압류했는데 그중 첫 번째 압류 내용입니다. 참고로 저는 장인어른 대리로 진행을 했고 공인인증서가 없으셔서 우편으로 진행했습니다. 혹여나 전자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저와 내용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절차는 모두 같으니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본다고 생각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번 시간까지 채무자의 통장을 압류하기 위해 각종 서류들을 준비했습니다. 법원에서 집행문, 송달확정 증명원을 발급받았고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채무자의 초본도 발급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은행을 압류할지 선택을 한 뒤 압류할 은행의 등기부 등본도 발급받았습니다. 혼자서 여기까지 온 것도 기적인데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까지 소송 단계가 끝났다면 이제부터 집행 단계인데요. 민사소송을 통해 승소를 했다고 끝은 아닙니다. 집행을 통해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로 빼앗아 와야 합니다. 저는 상대방이 개인 사업자였습니다. 그렇기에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사업자 통장을 사용할 것이니 통장 압류는 무조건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도 못 받으면 사업장 유체동산이나 차량 등 압류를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통장 압류를 할 때 상대방 계좌를 알면 편할 텐데요. 저는 농협 말고는 몰랐습니다. 문제는 농협의 경우에는 다른 1금융권과 다르게 지점을 알아야 한다고 하네요. 1금융권인 국민은행, 신한은행 등은 본사를 압류하면 전국 지점 모두 압류가 가능한데 농협, 신협, 수협, 새마을 등은 해당 지점을 알아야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을 장인어른께 말씀드리자 상대방에게 입금받은 내역이 있으니 직접 은행에 가셔서 지점을 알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은행에서는 알 수 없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추후 제 블로그 댓글로 이웃님께서 정보를 주셨는데요. 통장 내역을 보면 입금받은 내역에 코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 코드를 구글에서 검색하면 지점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안 해봤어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은 네이버 지도를 이용했습니다. 요즘 대포통장 때문에 통장을 만들기 어렵고 만들어 주더라도 집이나 사업장 주변에서만 만들 수 있다는 내용을 본 적이 있어서 상대방 사업장에서 가장 가까운 농협과 또 상대방 집에서 가장 가까운 농협을 압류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누구나 하나 정도는 있을 1금융권으로 5곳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총 7개의 은행을 압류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작성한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가 바로 이 서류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작성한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저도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걱정부터 하고 법원에 제출하는 건데 틀리면 어떡하지라고 생각했는데 틀리면 법원에서 보정을 내려 수정하면 되며 제가 잘못해서 법원을 찾은 것도 아니니 겁먹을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당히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신청서 내용은 너무 간단해서 저는 기존에 있는 양식을 살짝 편집만 했어요. 양식은 제가 블로그에 올려두었으니 다운받으셔서 편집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모든 양식은 정해져 있고 나의 상황에 맞게 편집만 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먼저 제목을 적어주셔야 합니다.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는 채권자 및 채무자, 제3채무자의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채권자는 돈을 받을 우리가 채권자입니다. 이곳에 이름을 적고 바로 옆에 주민등록번호를 적습니다. 아래에 주소를 적으면 되고요. 저는 장인어른 사건이었기에 제가 법원으로부터 우편물을 직접 받고 싶어 아래 송달 장소를 제 주소로 적었어요. 그리고 아래 채무자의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여기에 채무자의 이름과 옆에 주민번호를 적고요. 아래 채무자의 주소를 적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제3채무자입니다. 제3채무자는 채무자의 재산을 보관하고 있는 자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채무자의 예금을 보관하고 있는 은행 또는 급여를 지급해야 하는 회사가 되는 것이죠. 제3채무자 정보는 미리 발급해둔 법인 등기부 등본을 보고 적으면 됩니다. 은행명 그리고 옆에 법인 등록번호를 적고 아래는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본점 주소입니다. 그리고 대표이사 이름까지 적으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매우 간단하죠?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했는데요 뭐. 다음은 청구 채권의 표시입니다. 여기서 숫자가 막 나오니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데 전혀 겁먹지 마세요. 산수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먼저 가장 위에 있는 청구 채권의 표시는 제가 이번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을 통해 청구하는 총 금액을 말합니다. 아래 계산된 내역을 보시면 소송을 통해 받으려는 원금과 지연 손해금, 그리고 채권 압류 및 추심 명령을 신청하는 데 들어간 비용을 모두 합한 금액입니다. 먼저 1번은 제가 소송에서 청구했던 장비 대여 채권입니다. 청구 금액을 먼저 적었고요. 아래 설명으로 집행력 있는 서울 모모지방법원 2019 가소 뭐뭐뭐뭐 판결에 기초한 장비 대여 채권의 원금이라고 적었습니다. 즉 제가 승소한 민사소송 사건 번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민사소송을 진행하면서 지연 손해금 15%도 함께 청구했었는데요. 지금은 12%로 변경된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자 계산은 간단합니다.
먼저 판결문을 보시면 언제부터 손해지연금 15%를 지급하라고 적혀 있을 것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네요. 피고는 원고에게 734만원과 이에 대하여 2018년 12월 21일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15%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그렇기에 2018년 12월 21일부터 지금 작성하고 있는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는 날까지의 지연 손해금을 계산해서 54만 2,900원으로 기재했습니다. 이자 계산 방법은 다들 아시죠? 제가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에서 계산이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고요. 위 메뉴에 소송비용 자동계산 보이시죠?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기타 사건 비용 계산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자 계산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여기서 계산이 가능합니다. 원금을 적으시고요. 그리고 이율이 15%, 시작일은 판결문에 나와 있는 2018년 12월 21일, 종료일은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일인 2019년 6월 18일을 입력 후 계산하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오죠? 앞으로 이 사이트는 자주 이용하게 되니 즐겨찾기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10원 단위는 절사하고 저는 54만 2,900원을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하면서 들어가는 비용이 있어요. 저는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서를 제출할 때 들어가는 인지대, 송달료, 그리고 집행문, 송달 확정 증명원 발급 시 들어간 인지대, 제3채무자 진술 최고서, 보관금을 청구했는데요. 제가 여기서 실수를 했어요. 제3채무자 진술 최고서는 2,000원이 맞는데 은행 한 곳당 2,000원이더라고요. 7곳이니 14,000원을 보관금으로 납부해야 하는데 결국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법원에 전화해서 물어보니 한 곳당 2,000원이라고 그때 알았네요. 여기서 제3채무자 진술 최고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가야겠네요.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신청을 하면서 제3채무자 진술 최고서를 함께 신청하면 각 은행에서 채무자의 계좌가 있는지, 있다면 예금은 얼마나 있는지 등 법원에 자료를 회신해 줍니다. 그러면은 그것을 보고 은행에 방문해서 돈을 달라고 추심을 하거나 다음 압류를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걸 신청했는데 보관금을 다 못 내서 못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짜증난 게 법원에서 이걸 보고 입금이 안 되었다면 전화를 해서 안내라도 해줬으면 바로 납입했을 텐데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실수를 했지만 제 영상을 보시고 제3채무자 진술 최고서도 제출하실 분은 꼭 보관금으로 은행 한 곳당 2,000원을 납부하셔야 합니다. 이제 1번 원금, 2번 지연손해금, 3번 비용 모두 계산했으니 전부 합한 금액을 청구 채권의 표시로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는 기존 양식인데 그대로 두시면 돼요. 읽어보면 압류할 채권의 표시는 별지로 따로 표시한다는 내용이고 신청 취지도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대충 내용은 별지 목록에 있는 채권을 압류하니 제3채무자는 압류된 채권을 채무자에게 지급하거나 처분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4번에 압류된 채권은 채권자가 추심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즉, 압류 후 채권자인 제가 은행에서 돈을 달라고 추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청 원인도 그대로 두시고 본인 사건 번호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민사소송 사건 번호입니다. 그리고 제가 신청서 뒤에 첨부한 서류들을 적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건데 어느 법원에 사건을 제출하는지입니다. 소송은 채권자 주소지 관할 법원으로 가능했죠. 그런데 압류는 반드시 채무자 관할 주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송은 서울에서 했고 압류를 채무자 주소지 관할 법원인 인천지방법원으로 했어요. 관할 법원을 알아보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네이버에서 관할 법원 찾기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와요. 여기에 채무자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별지입니다. 이것도 제 양식을 보시고 편집을 하세요. 일단 청구 금액에 조금 전에 계산한 총 금액을 입력하시고요. 이 총 금액을 제3채무자별로 나눠야 해요. 저는 7곳이니 적당히 금액을 분배했어요. 그리고 아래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다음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간혹 이 부분은 입력하지 않아 보정이 나오거나 내용이 달라서 수정하라고 법원에서 보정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3번을 압류했는데 한 번도 이 부분에 대하여 보정이 나온 적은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작성했으면 다 된 거예요. 이제 신한은행 홈페이지에서 인지대, 송달료, 보관금을 납부하시고 그 납부한 영수증과 채무자 초본, 법인 등기부 등본 등을 신청서 뒤에 첨부하여 법원에 제출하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관할 법원입니다. 반드시 채무자 주소지 관할 법원이에요. 이 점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첫 압류 결과와 은행에 돈을 찾으러 갔을 때 그때 에피소드 등을 다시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it when you Big Papa. I love it when you call me Big Papa.